한국 전역을 뒤흔든 생선 장수 청년 박지현의 삼백억 계약서 뒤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저는 소문속진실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모든 시선과 모든 헤드라인, 그리고 한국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속 가장 깊은 울림이 단 하나의 이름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바로 박지현입니다. 목포의 작은 시장에서 평범하게 생선을 팔던 청년이 이제는 가요계를 뒤흔드는 트로트의 신이 되기까지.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진정한 음악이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아침, 상암동 씨제이엠 본사에는 숨이 막힐 듯한 기대감이 감돌았습니다. 수백 명의 기자, 사진가, 그리고 연예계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인 이유는 단 하나, 바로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붉은 도장이 씨제이엠과 박지현 사이의 삼백억 원 계약서 위에 찍히는 그 찰나의 순간 말입니다. 그 도장의 울림은 마치 한국 음악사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북소리 같았습니다. 이름하여 지현의 시대. 씨제이 이엔엠 관계자가 박지현의 목소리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감정의 브랜드다 라고 말했을 때 회의장은 숨소리조차 멈춘 듯 고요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음악 혁명의 선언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이제 광고 속에서만이 아니라 드라마 오에스티의 영혼으로 자리할 것입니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감성의 교차점에서 박지현은 새로운 음악의 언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씨제이엠은 두 개의 광고 프로젝트와 오에스티 작업을 동시에 진행하며 단지 한 명의 가수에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감성이 트렌드를 이끄는 새로운 시대에 대한 신념을 걸고 있습니다. 그 순간의 가치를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박지현의 여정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 그는 한때 목포 어시장에서 서 있었고 비릿한 바다 냄새 속에서 울려 퍼진 노래는 단지 고된 삶을 잠시나마 잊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다. 그러나 바로 그 목소리, 투박하지만 진심 어린 음성이 그의 비범한 여정을 짜냈다. 유명한 성악 학교를 거치지도 않았고 화려한 출발점도 없었지만 박지현은 인생의 진한 감정을 품은 한 인간으로서 음악에 발을 들였다. 씨제이 이엔엠의 한 마케팅 직원은 이렇게 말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으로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를 대체할 수 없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수백 곡의 노래가 몇 초 만에 스쳐 지나가는 세상에서 관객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진짜 감정뿐이다. 그리고 박지현은 그 누구보다 그 사실을 잘 알고 있다. 그 증거가 바로 그의 곡 너라서 가 팔천칠백만 회를 돌파하며 여러 달 동안 씨제이엠 트로트 차트 일 위를 지켰다는 것이다.
많은 이들이 그를 임영웅의 실력 계승자라고 부르지만 박지현은 누구의 복제도 아니다. 그는 발라드의 애절함과 트로트의 전통적 영혼을 조화시켜 자신만의 색을 만들어냈다. 한때 향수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그의 노래로 인해 다시 젊고 생동감 있으며 친근한 음악으로 되살아났다. 이러한 매력은 수많은 대형 브랜드들이 그와의 협업을 기다리게 만들었다. 한 건강기능식품 회사는 그의 맑고 순수한 목소리가 자신들이 추구하는 건강한 이미지를 반영한다며 그를 선택했다. 한 남성 화장품 브랜드는 그를 평범한 사람의 소박함과 스타의 빛을 동시에 지닌 인물로 묘사했다. 광고 전문가들은 박지현을 신뢰의 얼굴이라 평가한다. 화려한 마케팅에 지친 대중에게 진심 어린 미소 하나가 가장 귀한 가치로 남는 시대이기 때문이다. 이 삼백억 원 계약이 특별한 이유는 단지 거대한 금액 때문만이 아니라 그 핵심에 있는 오에스티 때문이다. 박지현은 이천이십육 년 초 폭발적인 인기를 예고하고 있는 드라마 겨울의 바다 위 주제가를 부를 예정이다. 작곡가 김도훈은 처음 박지현의 노래를 들었을 때 마치 오래된 영화의 한 장면을 다시 여는 듯했고 그 안에 모든 음표가 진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 고 회상했다. 녹음은 씨제이엠의 A 스튜디오에서 진행되었으며 아델과 함께 작업한 영국의 음향 엔지니어 마틴 브라운이 참여했다. 이 조합은 전문가들로부터 단순한 오에스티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적 선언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트로트가 드라마에 사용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지만 이번에는 향수나 과거를 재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젊고 현대적이며 보편적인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서였다. 소식이 발표되자마자 에스엔에스는 폭발했다. 해시태그 삼백억 지현의 시대는 발표 이십 분 만에 트위터 한국 실시간 일 위를 차지했다. 그가 트로트를 세계로 이끌고 있다. 생선 장수에서 씨제이엠의 상징으로 현실판 영화다 같은 수십만 개의 댓글이 쏟아졌다. 모크포굿비라는 계정은 이렇게 남겼다. 나는 울었다. 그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한 세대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그 파급력은 국경을 넘어섰다. 엔에이치케이는 박지현을 트로트의 젊은 세대화를 이끄는 상징이라 불렀고 홍콩의 에이치케이 채널은 그를 한국식 감정 수출 모델로 묘사했다. 씨제이이엔엠은 박지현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캠페인 K-트롯 뉴웨이브를 공식 발표하며 전통음악을 세계 무대로 이끌겠다고 밝혔다.
기자회견장에서 모두가 거창한 연설을 기대하던 순간 박지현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솔직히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저는 여전히 목포에서 노래하던 그 청년이에요. 다만 무대가 조금 커졌을 뿐이죠. 사람들은 웃다가 곧 조용해졌다. 그 담담한 한마디 속에 진정한 예술가의 정신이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겸손하고 진실하며 자신이 시작한 곳의 가치를 잊지 않는 마음이었다. 그는 이어 말했다. 저는 트로트와 감성음악의 경계를 허물고 싶습니다. 이번 오에스티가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될 거라 믿어요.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가 약속처럼 울려 퍼졌다. 음악에 대한 약속, 관객에 대한 약속, 그리고 자신에게 하는 약속이었다. 한국연예연구원은 박지현을 브랜드 확장의 전형적 아티스트로 정의했다. 발라드의 감성, 아이돌의 이미지, 그리고 드물게 찾아볼 수 있는 진정성을 모두 갖춘 인물이라는 것이다. 계약 체결 직후 스물네 시간 만에 박지현의 검색량은 사백삼십 퍼센트 급증했고 그의 유튜브 구독자 수는 팔만 명이 늘었다. 다음 날 아침 씨제이이엔엠 본사에서는 많은 직원들이 잠시 업무를 멈추고 그의 사인 장면을 다시 보는데 몰두했다. 그것은 새로운 신뢰의 상징이었다. 한 베테랑 기자는 이렇게 말했다. 그 순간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한국 음악이 감성의 시대로 접어들었음을 선언한 장면이었다. 흥미로운 것은 모든 일이 팔월 어느 아침 씨제이엠 본사로 보내진 한 통의 이메일에서 시작되었다는 점이다. 그 당시 회사 누구도 박지현이라는 이름을 알지 못했다. 목포 출신의 젊은 가수, 어느 차트나 대형 방송에도 한 번도 등장한 적 없는 인물이었다. 인재 발굴팀의 메일함에는 제목이 단순한 이메일이 하나 도착해 있었다. 이야기를 들려주는 목소리. 첨부 파일에는 낡은 휴대폰으로 촬영한 라이브 공연 영상이 담겨 있었다. 씨제이엠 팀이 그 영상을 재생했을 때 회의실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다. 작은 공간 속에서 울려 퍼진 박지현의 노래에는 어떤 기교도 꾸밈도 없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시선을 뗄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다. 그것은 진짜 감정이었다. 그날 회의록에 한 직원이 이렇게 적었다. 박지현, 우리가 찾던 감정. 그 문장은 두 줄로 밑줄이 그어졌고 그것이 트로트 음악의 판도를 바꿀 여정의 시작이었다. 삼 주 후 삼백억 원 규모의 계약이 체결되었다. 업계의 베테랑들조차 신인에게는 미친 수준의 금액이라 인정할 정도였다. 그러나 제작진을 더욱 놀라게 한 것은 박지현이 직접 제안한 한마디였다. 주제가의 가사를 제가 직접 쓰고 싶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단호했다. 제가 그 감정을 노래한다면 그 언어 또한 제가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초안의 첫 문장을 본 순간 스튜디오는 숨을 죽였다. 그 밤, 당신이 나를 지워도 나는 기억으로 당신의 이름을 부른다. 단 한 문장이었지만 이별과 그리움, 그리고 감정에 대한 충실함이 모두 응축되어 있었다. 곡이 공개된 지 이틀 만에 씨제이이엔엠의 주가는 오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 한국 금융계는 이를 트로트의 세계화 행보라 불렀다. 씨제이이엔엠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박지현의 특별한 여정을 다룬 다큐멘터리 Voice of Off Wave를 제작했다. 가난한 바닷가 청년에서 전통음악의 새로운 상징으로 거듭난 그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이었다. 평론가들은 이렇게 평했다. 트로트는 한국 감정의 근원이다. 그리고 그 감정이 박지현의 목소리로 불려질 때 그것은 보편적이고 인간적이며 세대를 초월한다. 아직 정식 발매되지 않은 오에스티 겨울의 바다 티저 영상은 공개 스물네 시간 만에 조회수 이백십만 회를 돌파했다. 댓글란에는 수천 개의 감상평이 이어졌다. 이 목소리에 소름이 돋았어요. 이게 드라마인가요? 음악인가요? 그의 영향력은 음악에만 머물지 않았다. 젊은 세대에게 박지현은 이제 하나의 삶의 영감이 되었다. 그의 일정은 숨 돌릴 틈도 없이 빽빽했다. 아침에는 발성 연습, 오후에는 광고 촬영, 밤에는 녹음이 이어졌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짧게 이렇게 남겼다. 오늘도 나는 음악으로 숨을 쉽니다. 겉보기엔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그 한 줄은 예술을 꿈꾸는 수천 명의 젊은이들에게 삶의 좌우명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것을 지현 효과라 불렀다. 보컬 학원들은 앞다투어 박지현 스타일 보컬 강좌를 개설했고 트로트를 배우는 수강생 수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한 보컬 트레이너는 이렇게 말했다. 예전에는 트로트를 부르면 모두 나이 든 사람의 창법을 흉내 내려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지현 덕분에 젊은 세대가 자신만의 진짜 감정으로 노래할 용기를 갖게 됐죠. 그의 성공은 씨제이엠으로 하여금 더 큰 가능성을 보게 했다. 트로트를 세계로 확장하는 것이었다. 그들은 박지현을 글로벌 오디션 프로그램 K-트로트 넥스트 스타의 메인 멘토로 초대했다. 단 이 주 만에 이만 명이 넘는 참가자가 몰렸고 이 프로그램은 곧 한국 음악의 새로운 물결로 불리게 되었다.
음악을 넘어 박지현은 패션 분야에도 발을 내디뎠다. 그의 스타일은 세련되면서도 일상적이었다. 클래식한 수트와 편안한 니트 카디건을 조합한 모습은 여러 패션 매거진에서 감성 패션의 아이콘이라 찬사받았다. 씨제이엠은 ParkJihyun 에디션이라는 이름의 패션 컬렉션을 출시할 계획이며 수익금의 일부는 청년문화지원기금에 기부될 예정이다. 기부 약정서에 서명하며 그는 말했다. 예전에 누군가가 저를 믿어줬습니다. 이제는 제가 다른 사람의 꿈을 믿고 싶어요. 그의 한마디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왜냐하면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박지현에게 성공이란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행사가 끝난 후 그는 조용히 씨제이이엔엠의 모든 직원들에게 감사 메시지를 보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장 작은 소리일지라도 저는 언제나 진심으로 노래하겠습니다. 그 메시지는 회사 내부에 빠르게 퍼졌다. 한 직원은 사내 게시판에 이렇게 올렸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처음 봤어요. 그는 스타이지만 그보다 먼저 한 인간이었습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트로트의 의미를 묻는 질문에 그는 잠시 생각에 잠긴 뒤 말했다. 트로트는 인생의 음악이에요. 하지만 지금의 인생은 더 젊으니까 트로트도 더 진실해야 합니다. 그 짧은 대답은 새로운 세대의 정신을 함축하고 있었다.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 안에 현대의 숨결을 불어넣는 사람들. 박지현 덕분에 한때 낡다고 여겨졌던 트로트는 다시 태어났다. 익숙하면서도 새롭고 한국의 혼을 품으면서도 세계의 리듬과 함께 숨쉬는 음악으로. 목포의 작은 노래방에서 가난한 청년이 남진의 너무 아파요를 진심으로 불렀던 그날에서 이제 그의 목소리가 씨제이엠의 사운드 로고로 울려 퍼지는 오늘까지 박지현의 여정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진정한 음악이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증거였다. 세상은 변하고 음악의 유행은 바뀌더라도 진짜 감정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그리고 오늘 그 감정은 박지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 음악의 경계가 없고 멜로디가 한 세대의 숨결이 되는 시대. 그리고 그 눈부신 성공의 한가운데서도 목포의 생선 장수였던 그 청년의 모습은 여전히 변함없다. 무대 위에서 미소 짓고 마이크를 들고 마음속 가장 진실한 소리로 노래하는 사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평안하고 행복하시길 바라며 마음속에 아름다운 믿음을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소문속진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